네, 안녕하세요. 비엠COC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를 찾아뵙네요. 요즘 일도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목소리까지 넣어가지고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좋은 공격이 나와서 소개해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골호위, 요새 가장 핫하고 가장 센 조합이죠. 골호위 전에는 골위위호를 썼는데 이제는 마녀를 쓸 것이기에 차라리 호그를 넣는 게 더 좋고 호그의 양도 많아져서 강력한 조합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다른 영상들과 똑같으면 재미없겠죠? 그래서 이번 골호위 공략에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호그 두 마리의 법칙 따단! 어때요? 좀 감이 오시나요? 호그를 두 마리만 쓴다는 걸까요? 뭘까요? 먼저 이번 공격에 간 조합과 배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합은 골렘 클선까지 해서 2마리, 호그 26마리, 자이언트 4마리, 법사 9마리, 월 브레이커 2마리, 독마법 1개, 점핑 1개, 힐 3개 들고 왔습니다. 조합은 이렇고요. 약간 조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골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골렘은 두세 마리 정도가 적당해요. 4마리는 너무 많아서 호그량이 줄어들고 또 법사도 줄어들고 월부도 줄어들 수 있어서 비효율적이에요. 왜 근데 2마리를 제가 가지고 가느냐? 제가 처음에는 골호위를 했을 때 3마리씩 들고 갔어요. 제가 이제 배운 분이 있는데 그분이 골렘을 3마리씩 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3마리 들고 가서 완파를 처음엔 했었어요. 근데 언제 어떤 분께 배치 공략을 물어봤었는데 그분이 골렘 2마리가 낫겠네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3마리 이렇게 뿌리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물어 봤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골렘을 한 마리 더 들고 간다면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첫 번째 이유로는 방어타워가 너무 몰려 있어서 탱킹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킹이 없어서 몸빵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골렘 한 마리를 더 붙이려면 이유가 있으셔야 한다고. 그래서 저런 이유가 아니거나 세 방향으로 가는 게 편한 배치가 아니라면 골렘 2마리를 들고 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도 2마리 들고 갔습니다. 왜 2마리를 들고 갔는지는 좀 이따 설계를 설명하면서 같이 말씀드릴게요. 네, 그 다음 배치를 보실게요. 중앙에 비어있는 공간이 3개, 그리고 10시에 1개, 6시에 1개, 그리고 9시 선풍기 옆에 대폭이 있을 만한 위치고 뇌전탑도 있을 만한 위치예요.
그리고 쌍 giant bomb은 10시랑 홀 아래에 있을 만한 위치고요. 그런데 제가 두 번째 공격이다 보니까 대폭 쌍잡음이 10시에 있었다는 걸 알았고요. 또 중앙에 뇌전탑이 있고 그 사이에 giant bomb이 하나가 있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어디 있는지는 발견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골호위를 이렇게 가실 때 또 다른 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요. 클성을 제거하고 가는 거 당연히 아실 거고 퀸도 마찬가지고 쌍 giant bomb을 제거하는 것도 꿀팁이에요. 그러니까 그 설계를 하실 때 퀸이랑 클성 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퀸도 클성도 쌍 잡음이 있는 곳으로 가면은 골호위를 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또 다른 배치들은, 그러니까 다른 부분들을 보면은 좀 따닥따닥 좀 넓게 넓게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좀 뭐 빈 공간을 해가지고 점핑 있을 만한 위치가 있는 곳이 아니라 따닥따닥 붙어 있는 배치라서 호그가 쌍 giant bomb 10시에 있는 쌍 잡음만 조심한다면 무난하게 뭐 완파할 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배치인 것 같아서 서질콜 한번 가봤습니다. 설계는 이렇습니다. 골렘 두 마리를 투입합니다. 그리고 골렘에 투입한 그 위치를 잘 보시고요. 그 뒤에 마법사를 12시부터 9시까지 쭉 뿌려줍니다. 그리고 9시에 대포와 아처타워가 만렙 골렘을 공격할 때 호그 두 마리를 투입합니다. 그리고 월부로 10시에 벽을 부숴주고 그러면 골렘들이 모일 겁니다. 그동안에 9시에는 호그가 방어타워를 계속 부수겠죠? 골렘이 들어가면서 클랜성 나오고 독마법 써주고 그런 다음에 점핑으로 킹이 퀸을 제거하고 또 2시에 자이언트 하나 뿌려서 박격포와 마탑에 두 마리씩 뿌려주고 대부분의 주 유닛들이 중앙에 진입했다 싶을 때 3시 30분 정도에 자이언트 한 마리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어그로가 대량으로 끌리니까 각 방타당 3마리씩 호그를 투입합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호그가 맞으니까 자이언트를 한 마리를 넣어서 한 마리가 죽더라도 다른 건 공격 안 받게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12시에서 오는 호그와 3시에서 오는 호그들이 만나는 지점에 힐을 하나 뿌려줍니다. 3시 지점에. 그리고 7시에 자이언트 나머지 뿌리고 호그 나머지를 뿌려줍니다. 투입합니다. 그리고 3시에서 오는 애들과 6시에서 올라가는 애들 만나는 지점에서 힐 한 방 뿌려줍니다. 이렇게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제목에 그 호그 두 마리의 법칙 조금 이해되십니까? 초반에 9시랑 12시에 호그 두 마리씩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이렇게 말로 해가지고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법사, 골렘 투입합니다. 골렘 투입 위치 확인합니다. 골렘 2마리 들어갔습니다. 12시부터 9시까지 법사가 투입됩니다. 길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때 호그 2마리가 지금 투입되고 있습니다. 호그 2마리 투입되면서 9시에 대포와 아처 타워가 제거될 것입니다. 골렘 들어갑니다. 대폭이 나오네요. 대폭 제거합니다. 클랜상에 독마법 뿌려줍니다. 대폭 하나 더 나옵니다. 네, 점핑 써서 킹 스킬 써서 퀸 제거합니다. 호그 2마리 12시에 뿌립니다. 자이언트 한 마리 나오고 또 호그 2마리 뿌려줍니다. 박격포와 마타팩 말이죠. 그러면서 중앙에 왔다 싶을 때 3시 30분에 자이언트 하나 뿌렸고 각 방타당 호그 3마리씩 뿌렸습니다. 12시와 3시가 만나는 지점에 힐 하나 뿌려줬고요. 나머지 호그들 다 투입하고 3시에서 오는 호그들과 6시에서 올라온 호그들이 만나는 지점에 힐 하나 뿌려줍니다. 그리고 나온 결과 힐 하나가 남았지만 남은 방어타워는 바로 마법사 타워 하나뿐이죠. 네, 이렇게 되면서 퀸도 풀렙, 풀 체력, 법사도 2마리 남았고 골렘 마이크도 한 마리 남으면서 쉽게 완파가 되는 모습입니다. 호그라이더가 정말 많이 남았죠? 긴 스킬 써주고, 사실 이거 막상 할 때는 아 뭐지? 왜 이렇게 막 방어 뭐지? 건물들이 많이 남았지? 그것도 막 체력 많은 애들이 가지고 완파 안 될 줄 알았는데, 네, 처음에 시간 보시면 2분 30초 되어가지고 이렇게 꽉 찬 클랜전은 아니었고 그래도 좀 괜찮은 클랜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퀼도 체력이 꽉 차있고 호그도 엄청 많이 남아있고 법사도 남아있는 것이 왜 그렇게 됐냐면, 힐도 하나 남았죠? 왜 그렇게 됐냐면 바로 이 호그 두 마리의 법칙에 적용이 됐기 때문입니다. 호그 두 마리로 엄청나게 많은 그 방어타워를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완파가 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하나 더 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은 그 호그 두 마리의 법칙이랑 좀 비슷한 내용의 그런 영상입니다. 10시 쪽에서 그 호그 두 마리의 법칙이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